안녕하십니까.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등 교통 인프라 확충 기대감으로 미군 부대 반환 공여지 개발 사업 분위기가 10년 만에 최고조로 달아오르고 있는 파주에서 파토스 석진성입니다. 오늘 새벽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20세 이하 국가대표들이 에콰도르를 꺾고 20세 이하 월드컵 결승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어 골든볼 수상이 유력합니다. 파주시 관계자는 최근 남북관계가 다시 소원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교통 인프라 확충에 대한 기대심리로 캠프 에드워드, 캠프 자이언츠를 중심으로 개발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며 10년 만에 가장 분위기가 좋다고 말했습니다. 파주시에 따르면 개발이 기대되는 파주 지역 반환 미군기지 4곳은 광탄면 신산리 캠프 스탠턴 97만 제곱미터, 월롱면 영태리 캠프 에드워드 63만 제곱미터, 문산읍 선유리 캠프 자이언트 48만 제곱미터와 캠프 게리오원 69만 제곱미터 등입니다. 오늘은 분위기가 한층 고조되고 있는 위의 4곳 중 통일로 경의선과 2020년 개통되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또 이미 착공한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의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 월롱면 영태리에 위치한 캠프 에드워드 민간 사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환 미군기지 4곳 개발을 위한 민간 사업 자유제한 공모 뒤 하루 평균 한두 통의 문의 전화가 걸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 파주시가 진행한 사업 설명회에 60여 개 업체 140여 명이 참가할 정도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파주지역 반환 미군기지 개발 사업은 지난해 남북관계가 무르익었을 때도 기업의 관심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2020년, 지난해 12월 착공한 gtx A 노선이 2023년 각각 개통되는 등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면서 기업의 관심이 커진 상태입니다.
경기도는 1919년 4월 5일 오전 경기도청 북부청사 별관회의실에 정상균 균형발전 기획실장을 비롯한 도 및 시군 담당과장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여구역 주변지역 지원개발사업 추진상황 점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점검회의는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지역 등 발전 종합계획에 따라 반환 공여구역 개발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된 문제점과 현안 사항을 공유하고 다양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반환 공여구역 개발사업은 주한미군에게 공여했던 구역을 반환받아 공원, 도로, 교육연구, 광역행정타운, 그리고 산업단지 등을 조성하는 것으로 현재 도내 21개 구역에서 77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다만 의정부, 동두천, 하남 등의 반환 미군기지는 남북관계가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며 이렇다 할 성과는 없어 민자 유치보다는 국가주도 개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현재 파주지역 반환 미군기지 공여지에 대한 관심이 높고 다른 곳은 국가주도 개발을 기대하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캠프 에드워드는 대한민국 경기도 파주시 월롱면 영태리에 있었던 주한미군의 군영으로 제2보병사단의 전투공병 전력을 지원하는 임무를 수행하던 제82공병중대의 주둔지였습니다. 기지의 명칭은 한국전쟁에서 1951년 1월 2일에 전사하고 명예훈장을 사후 수여받은 제2보병사단 23보병연대 2대대 소속의 주니어 에드워드 중사의 명예를 위해 그의 성씨를 따왔다고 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가 캠프 에드워드의 부지를 사들여 파주 캠퍼스를 설립하고 수도권 전철 경의선역이 신설될 계획이었으나 1911년 8월 10일 토지 매입 비용의 문제로 사업을 포기했었죠. 실제로 2월에 사업을 포기했었으나 8월 12일에 있었던 이화학당의 이사회의 회의에서 회의록의 공개를 요청하였고 한 달 뒤 요청이 수락되어 9월 5일 공개된 회의록에서 밝혀졌습니다.
경의선과 국도 제1호선인 통일로가 만나고 서울문산간고속도로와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가 들어설 교통의 요지여서 비싼 땅값을 감당할 사학이 나타나지 않자 국공립대는 지자체 및 정부 소유 부지에 대해 대학 설립이 가능하다는 규정에 의거하여 파주시가 국방부로부터 부지를 매입하고 일부 부지에 한국폴리텍대학을 유치했습니다. 월롱면 영태리의 캠프 에드워드는 미군부대 공여지 6만 6천여 평, 또 주변 지역 12만 4천 평을 합해 약 20만 평이 민자사업으로 공모 중에 있습니다. 각급의 민간 시행사들이 사업부지에 대한 토지 매입비의 책정과 사업계획서 작성을 위해 주변을 철저하게 답사하고 있음을 저 파토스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경의선과 통일로, 그리고 서울문산간 고속도로와 제2외곽순환도로, 그리고 제2통일로, gtx A노선 등으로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가 되는 월롱면 영태리 캠프 에드워드에 어떠한 시설이 들어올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주변 주거지역으로 변모하여 경의선의 금촌역과 월롱역 사이에 새로운 역이 신설될지, 대규모 산업단지가 형성될지, 대형 종합병원이 유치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향후 지역경제는 활성화될 것이며 주변 지역의 땅값과 공장 등의 부동산 가격에도 많은 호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언론에 이 지역의 개발이 발표되고 나면 지난 이화여대가 들어온다는 시절만큼 강남의 많은 투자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캠프 에드워드는 입지가 훌륭하기 때문에 분명히 민간 사업자들이 탐낼 것이며 이 캠프 에드워드 공여지 사업은 확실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신 여러분, 투자 시기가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월롱면 영태리에 위치하고 있는 캠프 에드워드 미군 반환 공여지 사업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투자는 루머에 사고 뉴스에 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현명하신 판단으로 투자의 시기를 저울해 보시고 부자로 가는 길로 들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5월 16일에 있을 20세 이하 월드컵 결승에서 이강인 선수를 비롯한 우리 자랑스러운 청년들이 우크라이나를 꺾고 우승컵을 들어올리기를 기원하며 지금까지 수도권 최고의 투자처인 파주에서 파토스 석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